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열상수를 이용하여 대출금 예상이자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일단은 어, 여기에 이자 계산표, 예, 이자, 예, 예상, 이자 계산 뭐 이런 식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출금이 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대출금이 천만 원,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그 다음에 천오백만 원, 뭐 이렇게 써봐요. 백오십만 원, 천오백만 원, 그 다음에 삼천만 원 갑시다. 삼만 원, 오십만 원, 삼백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갑시다. 오만, 오십만 원, 오백만 원, 오천만 원, 일억 갑시다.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억, 엔터 꽝, 예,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이율인데요. 이 금리가 뭐 가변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대략 뭐 이 퍼센트, 그다음에 이 점 오 퍼센트, 그다음에 이 점 팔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삼 점 이 퍼센트 뭐 이렇게 썼어요. 그럼 여러분이 요 이자율에 따라 한 달에 내가 천만 원 빌렸을 때 이자가 얼마인가 이거를 계산하는 표예요. 우리는 간단하게 배열 상수를 이용하여 한 번에 해결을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이에요. 일단 배열 수식은 한 번에 답이 나오므로 어, 수식이 적용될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는, 자, 일단 배열은 한꺼번에, 즉 천만 원부터 일억까지 범위를 지정해요. 이 범위에 이자를, 이자율을 곱할 거다. 곱하기. 자, 이자율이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예, 바로 이 퍼센트, 그죠? 아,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삼 퍼센트, 삼 점 이 퍼센트 이렇죠, 여러분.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쓰느냐면 배열 상수로 쓰면 됩니다. 즉 집합기호를 열어요. 그리고 각각 여러분이 쓰면 돼요. 어, 영 점 영이 이렇게요. 쉼표 찍고 그 다음은요, 예, 영 점 영이오 쉼표 찍고 그 다음은요, 예, 영 점 영이팔, 영 점 이팔이 아니죠. 영 점 영이팔 쉼표 찍고 영 점 영삼 삼 퍼센트, 그 다음은요 영 점 영삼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 네, 이렇게요. 네. 그러면 C의 육 번지에 이들 상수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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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응되고 그 다음 C의 칠 번지에 다 대응이 되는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엔터 배열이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컨트롤 시프트 엔터 쳐보세요. 이렇게 여러분 일단은 답이 나오게 됩니다. 우와, 이게 답이에요? 예, 쉼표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나와요. 어, 근데 한 달에 천만 원에 이 퍼센트가 이십만 원이에요? 뭐 하나 빠졌죠. 뭡니까? 일 년은 열두 달, 한 달에 낼 돈이죠. 이거는 연간 이자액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여기요. 배열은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수식은 클릭해서 식 쓰고 핸들링 했었죠. 얘는 범위를 잡고 한꺼번에 계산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 바로 여기입니다. 이 배열 상수 뒤에다가 이들을 곱한 다음에 이렇게 커서를 갖다 놓고 이들을 곱한 다음에 일 년은 열두 달, 우리는 한 달의 이자가 궁금해. 나누기 십이 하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 하면은 다시 똑똑한 답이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여러분 소수점 필요 없죠? 쉼표 이렇게 깔끔하죠? 와, 이게 답이 나온 거예요. 예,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여기 여러분 만 육천 원부터 쭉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십육만 육천 원. 참고로 여러분 여기에 얘가 좀 돈이 이상하죠? 왜냐면 제가 두 번째를 이십오 퍼센트를 썼어요. 글쎄, 사채도 아니고 영 점 영이오. 됐습니다. 이렇게 고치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 반드시 쳐줘야 돼요. 와, 네, 나오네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